안녕하세요. 저는 최강희의 건강한 부엌을 운영하면서 건강한 채식 요리를 선보이고 있는 최강희인데요. 오늘 제가 최근에 구입한 부엌 어, 물건 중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인스탄트 팟을 이용해서 현미 콩밥을 짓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새로운 물건을 사시면 사용 설명서를 다 읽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귀찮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 뚜껑을 열고 닫고 이 앞에 어, 보여지는 패널을 어떻게 이용해서 현미밥을 지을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밥솥의 장점이 콩을 미리 불리지 않고 쌀과 같이 씻어서 금방 어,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거인데요. 제가 이제 현미 쌀 세 컵, 콩 반 컵을 넣어서 이렇게 씻었어요, 같이. 그리고 이렇게 밥솥에 이건 특별한 방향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지금 이제 이쪽 이 넓은 부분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거에 이 끝에 여기 끝이 오게 딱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놓으시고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게 수증기가 나오는 납인데요. 이거가 이제 앞으로 오면 수증기가 열려서 나오는 거고 뒤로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를 이제 어, multigrain으로 쌀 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꽂으시면 이렇게 이제 off라고 써 있는 게 보이시고요. 이 현미밥은 multigrain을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multigrain을 이렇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한 시간으로 제가 돼 있는데 어, 한 시간이 어, 딱 적당한 시간인데 이제 조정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어, 오십팔 분으로 올, 내려간 거고요. 이거는 오십구 분 이렇게 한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어, 제가 콩밥을 해보니까 오십 분 정도 하니까 살짝 큰 것들은 안 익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하면 콩까지 다 잘 익는데요. 이렇게 이제 몇 초가 지나면 on으로 바뀌면서 pre-cook이 돼요. 이게 이제 keep warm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라이트 들어오잖아요. 어, keep warm 상태로 어, 이제 쌀의 양과 물 정, 물의 그 온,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keep warm 되는 시간이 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어, 이게 cook이 되고 있는지 의문이 갈 정도일 때도 있는데 이제 그냥 두시면 오, 어, keep warm이 다 끝나면 이제 한 시간 맞춰놓은 시간으로 돌아가 가지고 cook이 되기 시작해요. 이십 분 정도 지나니까 어, keep warm에서 이제 cook이 되는 시간으로 한 시간으로 넘어갔다가 이제 오십구 분 이렇게 내려갔네요. 이게 이제 이 과정이 지금 요리가 되는 과정입니다.
쿡이 다 끝나고 이제 다시 뜸이 들여지는 과정이 되었거든요. 제로 제로 영영으로 돌아갔죠. 그런 모든 과정에 그냥 keep warm이라고는 계속 불이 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시간이 뜸이, 뜸이 들여지면서 시간이 점점 올라가는데요. 저는 이제 이게, 어, 아주 콩이 확실하게 잘 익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어, 한 삼십 분 정도 뜸을 들인 다음에 밥을 한번 퍼보도록 하겠습니다. 뜸을 한 삼십 분만 들이려고 했는데 삼십사 분이 되었거든요. 이 정도 되면은 김 나오는 데를 눌러도 김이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삼십 분이 뜸이 들이는 시간이 지났어도 혹시 남아있는 김이 있으면 이렇게 해도 열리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거를 앞으로 돌리셔가지고 김을 좀 빼주셔야 돼요. 김을 이렇게 빼주시면 이 안에 있는 메탈이 쑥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김이 다 빠졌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이제 앞으로 돌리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돌리면 기, 음, 쉽게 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현미밥이 잘 됐는데 제가 콩이 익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유, 잘 익었죠? 이렇게 잘 익게 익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맛있게 해서 흰밥, 영양가가 다 없어진 흰쌀 밥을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어, 현미밥을 맛있게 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